할렐루야! 오늘은 요한계시록 육 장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계시록 오 장에서 우리는 책을 취하신 어린 양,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예수께서 드디어 일곱 인을 하나씩 떼시며 하나님의 심판과 구속의 역사를 드러내는 장면입니다. 심판의 시작은 보좌에서 나오며 이 역사의 주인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린 양이 인을 뗄 때마다 등장하는 네 말 탄 자의 환상으로 육 장의 말씀이 시작됩니다. 각 인이 열릴 때마다 한 생물이 오라고 외치고 그 부름에 따라 말들이 차례로 등장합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심판이 실제 역사 가운데 어떻게 펼쳐지는지를 보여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심판은 이미 지금도 진행 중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인을 떼니 흰말이 나옵니다. 흰말을 탄 자는 정복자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활을 들고 면류관을 쓰고 이기기 위해 전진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없이 세상을 지배하려는 인간의 권력욕, 그리고 자기의 의로 충만한 인류의 자만심을 상징합니다. 겉으로는 의로워 보이지만 실상은 세상 질서를 무너뜨린 정복전쟁의 영입니다. 둘째 인을 떼니 붉은 말이 나옵니다. 붉은 말은 피해 전쟁, 내전과 폭력, 사회의 붕괴를 상징합니다. 이것은 한 나라 안에서, 한 공동체 안에서 사람들이 서로 죽이는 일이 됩니다. 가정이 깨지고 공동체가 분열되고 사회가 증오와 갈등으로 찢어지는 모습, 그 배후에 둘째 인의 붉은 말이 있습니다. 셋째 인을 떼니 검은 말이 나옵니다. 검은 말을 탄 자는 기근과 경제 위기를 상징합니다. 극심한 물가 상승으로 사람들은 하루를 일해도 한 끼를 겨우 먹는 수준에 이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묘한 구절이 있습니다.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기근 가운데에서도 부자들은 풍족하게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난한 자는 굶주리고 부자는 여전히 포도주와 기름을 즐깁니다. 불공평하고 부조리한 세상, 그것이 셋째 인의 모습입니다. 넷째 인은 청황색 말입니다. 청황색은 병든 피부의 색입니다. 이 말은 죽음과 재앙의 상징이 됩니다. 전염병, 질병, 야생짐승, 기근과 칼에 의한 죽음이 퍼져나갑니다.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었다라는 이 말씀은 아직 전면적인 심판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 네 말 탄 자들은 지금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쟁의 시대에 살고 있고 사회는 분열과 증오로 물들어 있으며 경제적 양극화는 갈수록 심화되고 있고 전염병과 재난은 여전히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인을 누가 떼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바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을 떼셨습니다. 역사는 사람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있습니다. 주님의 허락 없이는 어떤 심판도 어떤 일도 이 땅 가운데에서 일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해석할 때 말씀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전쟁, 기근, 분열, 질병 속에서 우리는 절망하지 않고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분은 나의 구주이시며 역사의 주인이시다. 이러한 고백이 오늘도 우리를 두려움에서 이기게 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인이 열릴 때 하나님의 말씀과 증언 때문에 죽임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서 울부짖습니다. 세상에서는 외면당하고 억울하게 죽임당한 성도들의 호소입니다. 이 땅에서 핍박받는 교회, 순교자들의 눈물이 하나님께 상달되었고 하나님은 그들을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며 가장 완벽한 때에 공의를 이루실 것을 믿고 낙심치 않고 조금 더 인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섯 번째 인이 열릴 때 온 천지에 종말론적 천재지변이 일어납니다. 큰 지진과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처럼 검어지고 달이 핏빛으로 변하며 하늘에서 별들이 떨어지고 하늘은 말려 떠나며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그제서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라고 두려워 말합니다. 그날에는 부자도 권세자도 장군도 노예도 자유인도 능히 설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백성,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자만이 설 수 있습니다. 전쟁과 불안, 경제 위기와 기근, 사회적 혼란과 질병, 질병과 같은 것들이 가득한 시대 가운데에서 우리의 눈은 누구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역사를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날 우리를 심판하시고 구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인내하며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도 전쟁과 분열, 고통과 박해가 있는 세상 가운데에서 믿음으로 이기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신뢰하도록, 시대의 고통 가운데에서도 믿음으로 인내하며 이길 수 있도록, 교회가 심판 가운데에서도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전쟁과 고난, 핍박과 기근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에서 역사의 주인 되신 주님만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인의 심판 가운데에서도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지금 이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를 붙들고 역사의 중심을 올바로 보고 세상의 유혹 가운데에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